읽어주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글. 읽어주는 브런치. 안녕하세요. 읽어주는 브런치 레나입니다. 오늘은 커리어 분야 크리에이터이자 굿 오피스의 저자 김홍재 작가님의 글을 읽어드립니다. 오늘 하루 여행 쉽니다. 라는 글은 작가님의 여행 경험을 담은 브런치북으로 오늘도 여행을 생각합니다로 발간되기도 했습니다. 지구 한 바퀴를 여행하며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큰 질문에 대해 고민하고 답을 얻은 이야기를 전합니다. 문화재가 된 카페, 카페 토르토니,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 남대문이 불에 탔다. 남대문과 오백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살고 있었던 때라 가까이서 화염에 쌓여 무너지는 남대문을 보고 내 마음도 무너져 버렸다. 광화문에서 늦은 퇴근길에 접한 소식이라 남대문 화재 현장을 먼 발치에서 지켜보다 왔던 밤이다. 밤새 소방차 사이렌 소리에 쉽게 잠들기 어려웠지만 마음은 불타고 무너지고 있는 남대문으로 향해 있었다. 아침이 되어 뉴스로 확인한 남대문은 비극적인 죽음만 남아 있었다. 파리 노트르담 성당이 불에 탔다. 서울에서는 늦은 밤에 뉴스로 소식을 접했는데 안타까운 마음에 믿을 수 없는 소식에 채널을 씨엔엔으로 돌려 확인해야만 했다. 영화 같은 재난의 광경을 보면서 한숨을 내리쉬며 지켜보았는데 같은 장면을 보고 파리지앵들은 발을 동동 구르며 울기도 눈을 꼭 감고 기도하기도 하였다. 또 처참한 죽음의 모습이었다.
사람이나 반려견의 죽음과는 달리 생명이 있는 존재가 아닌데도 문화재가 사라졌다는 상실감이 이렇게 마음을 공허하게 할 줄은 몰랐다. 두 화재 사건 모두 밤에 접한 소식이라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닌지 포털에 올라오는 사진을 계속 확인했었다. 문화재의 소실은 그랬다. 모두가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상실감이었다. 남대문은 국보 일 호라는 말에서 생기는 뭔지 모를 뿌듯함이 있었고 우러러보며 사진을 찍으며 즐거워한 자랑거리였다. 노트르담 성당은 와인맛 증폭기, 디캔터처럼 저녁이면 붉게 물드는 세느강변의 아름다움을 증폭시켜 여행자를 파리에 취하게 했고 파리지앵들에겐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준 고마운 곳이었다. 우리나라 사람과 파리지앵만큼이나 커피와 카페를 사랑하는 부에노스아이레스 사람들은 오래된 카페를 문화재로 보존하여 아끼고 즐기며 살아간다. 천팔백오십팔 년부터 부에노스아이레스 거리에서 처음 문을 연 카페 토르토니를 찾았다. 백육십 년이 넘은 카페는 아르헨티나의 국가 유산이라고 한다. 카페는 음악이 흐르고 커피와 차를 마시는 곳이긴 하지만 누군가는 빚쟁이에게 혼나기도 하고 이별하는 장면에서 상대방에게 커피를 쏟아부어 테러를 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바닥에 뒹굴 수도 있는 곳인데 문화재라니. 쉽게 그림이 그려지지 않았다. 카페 토르토니를 찾았던 유월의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초겨울의 싸늘함에 아침 기온이 오 도까지 떨어지는 곳이었다. 줄을 섰는데 삼십 분 정도가 지나서야 입장할 수 있었다. 카페 안이 붐비거나 빈자리가 없으면 쉽게 다른 카페로 옮겨버리는 서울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이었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일단 줄을 서기로 한다.
싸늘한 날씨와 일 분에 한 방울씩 떨어지는 빗방울 때문에 기다림의 삼십 분은 더 길게 느껴졌었다. 낭만적인 도시 부에노스아이레스를 상징하는 카페, 카페 토르토니와의 만남은 이렇게 시작했다. 바깥 공기의 차가움과 달리 삼십 분 줄을 섰던 사람들이 자리를 가득 메우고 있는 카페 내부는 사람들의 온기로 따뜻했다. 낯선 외모의 여행자가 정장에 가까운 차림으로 들어서니 그들 사이에서 동물원의 동물이 된 것 같은 시선이 느껴졌지만 자연스레 외면하고 자리를 잡았다. 큰 카페 내부에 아무리 둘러봐도 동양인은 없었고 관광객도 없는 것 같았다. 주문을 하고 주변을 둘러보니 카페 안의 사람들은 대화에 집중하여 여행자는 안중에도 없었고 핸드폰이나 신문을 보면서 카페를 즐기는 우리의 그것과 다를 바 없는 풍경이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사람들의 일상은 커피와 카페에 푹 빠져 있는 것이었다. 커피와 추러스를 먹으며 카페 벽에 오래된 사진과 장식품들이 눈에 들어왔다. 그리고 저녁이면 탱고 공연을 하는 곳이다. 탱고를 상시 공연하고 연주하는 곳은 부에노스아이레스뿐이라고 한다. 탱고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항구 노동자들이 추기 시작하면서 태어났다. 탱고를 출 줄 몰라도 이제는 빛바랜 영화 여인의 향기와 배경음악 포르 우나 카베차는 너무나 유명하고 이 곡을 작곡하고 부른 가르델과 리베르탱고의 작곡가 피아졸라 두 명만 기억해도 좋을 것이다. 가르델과 피아졸라의 탱고 곡들의 제목에는 포르테뇨라는 단어를 자주 발견할 수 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사람들을 포르테뇨라고 부르는데 항구의 사람이라는 뜻이다. 항구에서 일하며 즐거워하고 아픔을 겪고 살았던 그들은 스스로를 포르테뇨라고 부르고 자랑스러워한다. 그리고 포르테뇨의 삶은 탱고와 함께 음악이 되고 노래가 되었다.
탱고가 있고 그들의 삶이 백육십 년 넘게 녹아있는 카페 토르토니는 포르테뇨들의 사랑을 받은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문화재라니 많은 생각이 든다. 카페가 문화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점점 부러움에 지고 있는 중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는데, 우리도 좋은 카페에 이야기를 쌓아 오래 아끼고 보존하면 언젠가 토르토니 같은 카페를 서울에서 만날 수도 있을 것이다. 문화재가 된 카페 토르토니는 소설가 보르헤스가 자주 찾던 곳이고 아르헨티나의 자랑이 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마르타 아르헤리치도 다녀갔다. 가까운 곳에 천사의 카페는 가르델이 즐겨 찾는 곳이었다. 천팔백구십 년에 처음 문을 연 천사의 카페는 안타깝게 지금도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경제 불황으로 십오 년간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는데 포르테뇨들이 되살려내었다고 한다. 아끼는 카페와 탱고를 보존해준 포르테뇨들 덕분에 천사의 카페에서 탱고를 보고 왔다. 하이퍼인플레이션, 공공자산의 잘못된 민영화로 공공요금의 급격한 상승, 높은 실업률과 빈곤율, 사 퍼센트까지 내려쳤던 연간 지디피 성장률, 대규모 뱅크런, 이어진 코랄리토, 그리고 모라토리움, 반복되어 등장하는 아이엠에프, 페소와 가치 폭락, 지난 삼사십 년간 아르헨티나 경제 뉴스를 연이어 채웠던 단어들이다. 덕분에 달러를 손에 쥔 여행자는 즐거움의 비명을 지르며 여행할 수 있었지만 그들의 자랑거리와 아름다운 관광지만 보고 즐거워하기만 했던 것 같아 돌이켜보면 미안한 마음이 생긴다. 늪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지독한 경제 불황에도 탱고와 카페를 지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준 포르테뇨들에게도 좋은 미래가 있기를 바란다.
먹고 사는 문제마저 큰 위기가 된 포르테뇨들에게 문화재를 지키려는 선택과 노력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었음이 분명하다. 하지만 무엇이 중요한지 알았던 포르테뇨들은 현명한 판단을 하였고 지독한 경제 불황 속에서도 카페를 지켜 서로 온기를 나누며 살아가는 모습이 지워지지 않는다. 딱 삼십 분이었지만 싸늘한 공기와 일 분에 한 방울씩 떨어지던 비의 차가움에도 줄을 서며 그들이 문화재를 사랑하는 마음을 경험할 수 있어 뿌듯해하고 있는 나에게 카페 토르토니의 온기가 전달되었다. 라디오에서 갑자기 오래전 즐겨 듣던 노래가 나오면 작은 선물을 받은 것처럼 기분이 좋은데 뉴스에서 오래된 문화재와 유적들을 살릴 수 있다는 소식이 들리면 안도하면서 기뻐할 수 있을 것이다. 카페 토르토니에서는 고급스러운 디저트 자어토르테, 티라미슈가 아니라 요즘 잘 먹지도 않는 촌스럽고 오래된 메뉴 추러스를 디저트로 주지만 앞으로 살아갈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생각하라는 인생 추러스를 맛보게 해주었다. 문화재가 된 추러스 맛집 토르토니에서. 트러플 파스타 페어링에도 예외가 있다. 피렌체, 이탈리아. 예전에는 송로버섯이라고 불렸던 트러플 요리는 입으로 혀로 맛보는 것이 아니라 코로 후각으로 먹는 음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후각 천재 뭉이에게 향에 대한 평가를 구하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뭉이는 말을 못한다. 뭉이는 삼 년째 같이 살고 있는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품종의 강아지이고 이름처럼 고향이 이탈리아다. 고향의 맛이 아니라 고향 이탈리아의 향기에 대해서 어떤 느낌인지 알려주면 좋으련만.
아직은 재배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트러플 헌터들은 땅속에 있는 트러플을 찾을 때 강아지들과 항상 함께 다닌다고 한다. 훈련된 강아지의 후각으로 땅속에 있는 트러플을 발견하기 위함이다. 좋은 트러플이 있는 곳은 알려질까봐 밤에 산속으로 채취하러 나간다고 한다. 외롭고 힘든 노동의 모습은 우리 심마니들이 목욕 재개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산에 오를 때와도 닮아있다. 트러플은 강아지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음식으로 보인다. 그래서 후각이 훨씬 열등한 우리는 트러플을 먹을 때 혀보다는 코의 감각을 예민하게 모으려고 한다. 은은하게 테이블 위로 퍼뜨려지는 트러플 향기를 코로 줄곧 느끼기만 해도 만족스럽지만 트러플 파스타도 요리이기에 입으로 넣어본다. 입안에 들어가서도 트러플과 섞여 있는 진한 치즈 향을 뚫고 나와 한참을 감돈다. 그리고 식사를 마치고 레스토랑 문을 빠져나올 때까지 요리에만 온전히 집중하게 하는 마력을 가지고 있다. 물론 서울에서도 비싸다는 눈꽃 등심 한우를 먹을 때 요리에 집중하게 하지만 소주와 와인이 오가는 사이 식사 자리의 주제는 금방 다른 이야기거리들로 옮겨가 버린다. 그런데 트러플을 먹을 때는 향을 내뿜는 작은 트러플 조각도 실수로 목구멍으로 넘겨버릴까 차분하게 집중하게 된다. 트러플이 입속으로 들어갈 때 목구멍까지 긴장시켜 음미하게 한다. 이 정도로 음식에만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데에는 거의 유일한 요리가 아닐까. 고개를 끄덕이며 진짜 미식가가 된 것 같아 자존감이 조금 올라갔다고 느끼는 즈음 트러플을 다 삼키고 그제야 미쳤어 미쳤어를 연발한다. 플레이트 위에서 소량이지만 음식 전체의 맛과 테이블의 분위기까지 좌지우지하는 대단한 존재감이다.
양은 작아도 엄청난 존재감 때문에 가격은 아마도 식재료를 통틀어 가장 비싼 것이 아닐까 한다. 일 킬로그램당 수백만 원에 거래된다고 하니. 그럼 맛도 풍미도 가격도 끝내주는 트러플을 어디서 먹어야 할까? 흙 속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만큼 비싼 가격을 납득해가며 서울이나 도쿄에서 먹어야 할까? 지금 트러플 요리가 가장 발달한 파리에서? 아니면 로마, 밀라노, 피렌체, 이탈리아에서? 꼭 내가 방문했던 레스토랑일 필요는 없지만 피렌체에서 트러플 파스타를 먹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탈리아 안에서도 원래 피렌체 음식이라는 생각이기 때문이다. 르네상스와 뗄래야 뗄 수 없는 피렌체 메디치 가문의 딸이 프랑스의 왕 앙리 이 세와 결혼을 하게 되었다. 피렌체가 고향인 메디치가의 금수저 딸은 시집가면서 피렌체의 셰프들을 프랑스 시댁으로 데리고 간다. 고향의 맛을 잊을 수가 없을 것이라고 예감했을까? 이때 프랑스로 건너간 이탈리안 셰프들이 트러플을 프랑스에 소개했고, 트러플의 맛과 향에 깜짝 놀란 프랑스 사람들이 더 즐겨 먹게 되었다. 흔히 프랑스 음식으로 알고 있는 마카롱도 원래 이탈리아 음식인데 이 결혼과 함께 프랑스에 전해졌다는 설이 있다. 미식의 역사에 있어 매우 중요하게 기록된 결혼이다. 그러니 트러플 파스타는 원래대로 피렌체에서 먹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해 본다. 마카롱은 프랑스의 최고의 자리를 내어주었고 세계 어딜 가나 파스타 잘하는 집들이 너무 많지만 트러플 파스타만큼은 꼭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먹어야 한다는 생각이다. 와인과 잘 어울리는 맛있는 요리를 마리아주라는 결혼을 뜻하는 프랑스어로 기가 막히게 딱 맞는 말로 로맨틱한 표현이다.
와인이 주인공이면 치즈나 푸아그라, 스시를 먹을 때는 사케, 우리나라에서도 홍어는 막걸리와 완벽한 마리아주를 이루는 것처럼 서로 잘 어울리는 술과 음식을 마리아주라는 말로 로맨틱하게 표현하는데 뜻도 어감도 너무 좋다. 마리아주, 청담동 느낌은 아니고 이대 앞 웨딩샵 이름 같기도 하지만 입안에서 맛있는 음식과 술이 어우러지는 행복함을 표현하기에는 최고의 단어라고 생각한다. 같은 의미로 마리아주를 대신해서 페어링이라는 표현도 자주 쓴다. 마리아주보다 살짝 로맨틱함이 덜하지만 여전히 간질간질 꿀 떨어지는 느낌으로 가득한 페어링이라는 표현은 맛있는 음식과 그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장소나 분위기를 말할 때 쓰면 좋을 것이다. 페어는 한 쌍, 페어링은 한 쌍으로 묶어두기 라는 뜻이다. 트러플 파스타와 피렌체는 좋은 페어링이라고 할 수 있다. 주로 요리와 요리의 주재료가 생산되는 곳은 좋은 페어링이 된다. 가격이 완전히 착한 경우를 발견할 수 있으며 가격이 착하지 않은 경우라도 생산지에서 먹는 음식은 충분히 만족할 만한 고퀄리티인 경우가 많다. 트러플 파스타도 피렌체에서 저렴까지는 아니더라도 고개를 끄덕일 수 있을 만한 가격이었다. 가성비를 따지든 가심비를 따지든 산지에서 먹는 음식이 뛰어나다는 데에는 이견이 없을 것이다. 여행은 단순히 길 위에서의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김홍재 작가님의 글과 함께한 오늘, 당신의 하루가 작은 여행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의 여정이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길도 함께 걸어가 주세요. 당신의 하루 끝에 조용히 머물다 갑니다. 읽어주는 브런치였습니다.